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화요일 말씀을 나눌 신대종 전도사입니다. 제가 중국을 처음 갔을 때 일입니다. 저는 중국에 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잘 모를 때인데요. 친구가 맛있는 빵을 소개해 주겠다고 해서 따라갔는데 사람들이 제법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줄을 서고 조금 시간이 흐른 후 빵을 샀는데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려서 먹게 된 빵. 아주 크기도 크고 먹음직스러웠어요. 그렇게 한 입을 크게 물었는데, 응? 이게 뭐지? 생긴 것과 다르게 안에가 텅텅 비어있고 겉만 좀 바삭한 중국식 호떡이었어요. 겉보기에는 아무리 맛있어 보이고 뭔가 대단해 보이며 있어 보였는데 막상 먹으니 속빈 강정처럼 아무 맛도 감흥도 없더라고요. 줄 서서 기다렸던 시간도 아깝고 돈도 아깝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세상에 우리를 유혹하는 수많은 것들, 사실 속빈 강정 같은 그리고 공갈빵 같은 겉보기와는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이 공갈이라는 말도 중국어에서 유래되었지만 한국어 뜻으로는 거짓말을 속되게 이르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결국 세상의 것은 대단해 보이나 아무것도 없는 것이라는 거죠. 세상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만 나아가는 우리 새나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대단해 보이지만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때 나는 바다에서 짐승이 올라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짐승은 열 뿔과 일곱 머리를 가졌는데 그의 열 뿔에는 열 면류관이 있고 그의 머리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내가 본 짐승은 표범처럼 생겼고 그의 발은 곰의 발 같고 그의 입은 사자의 입 같았습니다. 용은 이 짐승에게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권좌와 큰 권세를 주었습니다. 짐승의 머리들 가운데 하나가 치명상을 입어 죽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 치명상이 치료되자 온 땅이 감탄하고 그 짐승을 따랐습니다. 용이 그 짐승에게 권세를 주자 사람들이 용에게 경배했습니다. 또 그들은 그 짐승을 경배하며 말했습니다. 누가 이 짐승과 같겠는가? 누가 그를 대적해 싸울 수 있겠는가? 짐승은 오만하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할 입을 받았고 사십이 개월 동안 활동할 권세를 받았습니다.
짐승이 입을 열어 하나님을 모독했는데 하나님의 이름과 그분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이들을 모독했습니다. 또 그 짐승은 성도들을 대적해 이기며 모든 족속과 백성과 언어와 나라를 다스릴 권세를 받았습니다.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들, 곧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세상 창조 때부터 자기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은 그 짐승에게 경배할 것입니다. 누구든지 귀 있는 사람은 들으십시오. 누구든지 사로잡힐 사람은 사로잡힐 것이요. 누구든지 칼로 죽임을 당할 사람은 칼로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여기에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만날 수 있는 대단해 보이는 것들에 대해 생각하게 되는 본문입니다. 어떤 사람이나 상황이 외적으로는 대단해 보이지만 결국 그 이면에 숨겨진 진짜 가치와 의미는 무엇인지 고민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라며 우리 함께 본문 이 절과 삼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본 짐승은 표범처럼 생겼고 그의 발은 곰의 발 같고 그의 입은 사자의 입 같았습니다. 용은 이 짐승에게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권좌와 큰 권세를 주었습니다. 짐승의 머리들 가운데 하나가 치명상을 입어 죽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 치명상이 치료되자 온 땅이 감탄하고 그 짐승을 따랐습니다. 본문에서 등장하는 짐승은 사탄의 권세를 상징합니다. 이 짐승은 강력하고 대단한 존재로 묘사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짐승을 마치 신처럼 경배하죠. 짐승의 모습은 표범처럼 민첩하고 강력하며 곰의 발과 사자의 입을 가지고 있어 매우 위협적으로 보입니다. 용, 즉 사탄은 그에게 모든 능력과 권세를 주며 짐승은 자신의 능력을 통해 세상 사람들을 속이고 이끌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점은 짐승은 대단해 보이지만 그 속에 숨겨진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악의 세력이라는 것이죠. 이 짐승은 한때 죽을 뻔한 상처를 입고 다시 살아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것은 속임수에 불과합니다. 그의 승리와 권세는 잠깐 동안의 것이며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진정한 승리와 거리가 먼 것이죠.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세상에서 대단해 보이는 것들이 모두 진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때로는 세상에서 강력해 보이는 권세나 성공이 실제로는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일 수 있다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대로만 평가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과 진리가 무엇인지 잘 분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구속과 승리는 세상의 권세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영원하고 완전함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가져야 할 태도는 무엇일까요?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귀 있는 사람은 들으십시오. 누구든지 사로잡힐 사람은 사로잡힐 것이고, 누구든지 칼로 죽임당할 사람은 칼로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여기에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는 귀 있는 사람은 들으라는 것. 이것은 단순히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을 깊이 깨닫고 따르라는 강력한 권면입니다. 세상은 대단해 보이는 짐승이나 악한 세력의 권세가 마치 모든 것을 지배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권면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까지 이어져야 함을 기억해야 하는 거죠. 두 번째는 누구든지 사로잡힐 사람은 사로잡힐 것이요, 누구든지 칼로 죽임을 당할 사람은 칼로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 말씀은 세상의 악한 세력들이 결국에는 자신이 행한 대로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악의 세력은 그들이 행한 심판을 받을 것이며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살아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때때로 불공평해 보이고 악한 세력이 대단해 보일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승리를 확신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어려운 상황이나 세상의 불의와 불평등 앞에서도 하나님의 공의와 의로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인내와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승리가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대단해 보이는 권세와 성공이 결국 속임수일 뿐임을 깨닫습니다. 짐승은 강력하고 위협적인 존재처럼 보이지만 그의 권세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진정한 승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힘이나 외적인 성공에 눈이 멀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라는 담대한 믿음 안에서 인내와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떤 상황일지라도 어떤 환경일지라도 하나님의 공의와 승리를 믿고 살아가 인내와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